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신지수입니다. 출근길 어제보다 기온이 오르면서 대부분 영상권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서울의 아침 기온 이 도 안팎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다만 내일과 모레는 다시 영하권 추위가 찾아옵니다. 여기에 일교차까지 크게 벌어지니까요. 건강관리 잘 해주셔야겠습니다. 위성 영상입니다. 대체로 흐린 가운데 내륙 일부 지역으로 빗방울이 떨어지고 있는데요. 아침까지 그치겠고 전국에 점차 맑은 하늘이 드러나겠습니다. 오늘 대기 확산이 원활해서 공기질 깨끗하겠습니다. 다만 건조특보가 이어지고 있는 강원 동해안 대기가 무척 건조한데요. 화재 사고 없도록 신경 써 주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아침 기온 서울과 인천 이 도 보이고 있고요. 낮 기온은 칠 도 나타내겠습니다. 동해안 지방 속초와 울진의 아침 기온 육 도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한낮에는 속초 구 도, 울진 십이 도 예상됩니다. 남부지방 광주의 아침 기온 육 도, 부산 구 도 보이고 있습니다. 낮 기온은 광주 십사 도, 부산 십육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현재 동해상을 중심으로 풍랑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오늘까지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물결이 최고 사 미터로 높게 일겠습니다. 주말까지 대체로 맑겠고요. 다음 주 월요일부터 화요일 사이에 전국에 비나 눈이 예상됩니다. 날씨였습니다.